사랑하는 7교회 성도 여러분, 무더운 여름 또 많이 힘든 시기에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어려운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해서 저도 7교회 성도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데, 이 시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있는 곳에서 잠시 기도하는 영상 축복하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늘 지켜주신 것을 감사하고, 특별히 우리 7교회 성도들 가운데 꼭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영혼들, 육신의 질병과 마음의 상처와 인생의 곤고함을 가지고 기도하는 많은 분들을 위해 서로 중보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베푸시고, 특별히 7교회에 속한 환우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고치시는 역사, 보혈의 능력으로 깨끗게 하시는 역사를 경험하도록 은총을 내려 주옵소서. 가족들 그리고 주변에 아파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을 저들이 꼭 경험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간증하는 기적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계속되는 기도회 속에 승리자들이 많이 나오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위해 더 많이 중보하며 어려운 이때를 함께 이겨나가는 믿음의 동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네, 좋은 기도의 시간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곧 교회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선한 힘이 우릴 감싸시니 믿음으로 일어날 일 기대하네. 주 언제나 우리와 함께 계셔 하루 또 하루가 늘 새로워.